주님의 은혜로 한 주간을 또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이 한 주간도 저희와 동행하사 복된 한 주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땅에 탄식하며 고통받는 많은 일들이 저희를 괴롭게 합니다. 무역전쟁으로 보이지 않는 총성이 울리고 있습니다. 또 실제 전쟁으로 고통 중에 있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하마스 이스라엘, 인도와 파키스탄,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전쟁터마다 함께 하셔서 전쟁 무기들을 바꾸어 농기구로 사용할 수 있는 평화의 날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압제와 굶주림 속에서 80년 세월을 탄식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에서 눈물 닦아주시며 통일한국 이루어 하나님의 귀한 뜻들을 선포하는 복된 나라와 민족이 되도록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가진 힘으로 북한 동포들을 도울 수 있는 길도 열어주셔서 남과 북이 하나 되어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민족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6월 3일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의 뜻에 합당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일꾼이 선출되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들을 받아 누리며 선진한국으로 나갈 수 있는 귀한 기틀을 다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두레 공동체 내 많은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개입하여 주시는 주님의 역사를 구합니다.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계획, 사람의 방법으로 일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명철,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끄시는 김진홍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드사 모든 일을 감당할 때마다 주께서 주시는 귀한 능력으로 감당케 하시고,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어 상한 심령이 회복되며 병든 육신이 치유되는 귀한 은혜도 덧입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전하는 그곳에 함께 하셔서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으로 백성들을 깨울 수 있는 귀한 역사의 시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곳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는 자리 되기 원합니다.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2장 8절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장 8절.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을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도 들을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뒤로 넘겨서 15절 말씀 하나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나서 제일 처음 둔 곳은 에덴 동산. 다시 얘기하면 대도시가 아니라 산속에다 두셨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저희가 시작하는 프로그램이 숲치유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이 다시 얘기하게 되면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자, 그런 내용입니다. 뭐 어렵게 생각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다 만드셨다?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고 그것을 관리하며 살게 하셨다라는 거죠. 오늘 아침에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먹을 수 있는 나물이 몇 가지가 되나 한번 좀 세보면서 좀 뜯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김진홍 목사님이 우리 보고 늘 야, 이 풀은 너무 독초야, 너무 잘 번져, 뽑아버려 했던 단풍잎 돼지풀이라는 풀이 있어요. 목사님 볼 때마다 저건 아주 독한 놈이라고 뽑아 없애야 된다고. 근데 어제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풀이 그렇게 좋은 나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당장 뜯어다가 주방에서 조금 먹어봤어요. 이건 취나물보다 더 맛있는 거예요. 이렇게 맛있는 애를 왜 우리가 안 먹고 살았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효능을 살펴봤더니 폴리페놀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항산화 효과가 좋고 피부의 염증을 없애주고 치주염에 그렇게 좋다네요. 그게 단풍잎 돼지풀이 하나도 이제 안 남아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잘 번져 얘가. 그 생태 교란종으로 지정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풀이다라고 알려져 있는 녀석인데 그렇게 약효가 좋은 녀석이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봤어요. 아, 우리가 알고 보면 다른 내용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선입견을 가지고 나쁜 놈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어때요? 너무 좋은 녀석인 거예요. 너무 아까운 녀석인 거예요. 묵나물로 먹어도 좋고 된장국을 끓여도 좋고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녀석들이 더 뭐가 있을까 마을을 돌아다니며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가을 되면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미국 쑥부쟁이라는 풀이 있어요. 이것도 나물로 그렇게 또 좋다네요. 또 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이제 우리가 늘 알던 나물들도 몇 가지 있습니다.
엉겅퀴가 있고요. 엉겅퀴는 봄에 어린 순 나올 때 된장국 끓여 먹으면 간 해독에 그렇게 좋다 합니다. 또 뽀리뱅이라는 냉이 비슷하게 생긴 풀도 또 있습니다. 씀바귀 종류는 한 5종류가 있고요. 이렇게 여러 종류의 풀들이 우리 동산 안에 자라고 있는데, 아, 우리가 잘 몰라서 못 먹었구나, 그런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생각난 김에 또 풀을 좀 뜯어봤습니다. 아침 식사 샐러드로 식사할 거리를 찾으러 돌아다녀 봤어요. 요즘 이제 그 쑥 종류 중에서도 이제 한 4종류 정도가 여기 마을에 있고, 근데 이렇게 얘기했더니 오시는 분들이 우리 약초밭을 훼손을 하고 가더라고요. 일부러 갔다가 재배하는 흰 민들레를 몽땅 다 캐 가버렸어요. 또 저쪽에서 이제 허브를 옮겨다가 한 5종 정도를 쭉 심어놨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게 싹 사라졌어. 이 옆에 이제 우리가 씨앗을 번식시키려고 오래 안 먹고 놔둔 나물이 있어요. 나물 종류가 있는데 그 나물이 참 맛있어요. 그 나물이 갑자기 입에서 맴돌고 생각이 안 나요. 지난번에 권사님들이 와서 그걸 한 보따리 또 뜯으셨더라고요. 그거 종자 받으려고 손 안 대고 있는 건데요. 그랬더니 미안해 하시면서 도로 갖다 놓을까요? 그래서 이미 뜯은 놈을 도로 갖다 놔서 뭐 하겠냐고 가시 잘 드시라고 했는데, 마을에 오시면 그렇게 그냥 그 약초밭이건 뭐건 다 뜯어 가시는데, 저보고 우리 식구들이 목사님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좀 마을에 있는 풀은 손대지 말라고. 여기서 공부도 하고 여기서 먹기도 하고 해야 되니까 제발 좀 손 좀 대지 말고 그냥 눈으로 보시고만 가시라고 그렇게 얘기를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1984년에 사이언스라는 그 논문지에 이런 그 보고서가 하나 올라옵니다. 숲 치유의 효과가 어떠냐라는 거입니다. 독일 출신의 미국 심리학자인 로저 울리라는 사람이 수년간에 걸쳐서 연구를 했어요. 어떤 연구를 했냐면 담낭 제거 수술을 받은 환자를 23명은 숲이 보이는 병실에, 23명은 벽돌로 둘러싸여 있는 병실에 입원을 시킨 거예요. 한쪽은 숲이 보이는 숲 전망권, 한쪽은 도시 전망권이에요. 그랬는데요, 이 결과를 가지고 이제 조사를 해본 거예요. 환자들이 진통제를 이용하는 양, 입원 일수, 간호사의 호출 빈도, 조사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강한 진통제 복용 횟수를 봤더니 숲병실 쪽의 환자가 0.96회로 났고 벽병실 도심 쪽은 2.48회, 거의 2배 반 정도가 많아졌죠. 중간 강도의 진통제 복용 횟수는 1.74, 그 다음에 이 도시권 그 환자들은 3.65, 이것도 뭐 2배 정도 높습니다. 그 다음에 환자의 컴플레인, 이렇게 불만 제기하는 거, 숲 쪽에 있는 사람은 1.13회, 도시 쪽 환자들은 3.96회. 결과적으로 숲이 보이는 환자들이 벽병실 쪽 환자보다 평균적으로 똑같은 수술을 했을 때에 회복 시간이 하루 정도 빠르게 퇴원을 해서 나갔다. 그런 결과를 낳게 됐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숲이 주는 치유 효과에 대해서는 일본에서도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일본에서 오랫동안 연구를 했는데 2005년에 산림욕이 면역 기능에 미치는 효과라는 주제로 숲에서 2박 3일 동안 여행을 하게 하고 또 일반 여행을 2박 3일 동안 똑같은 여행 기간을 두고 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걸 봤냐면 NK세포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면 내추럴 킬러라고 해서 다른 세포들이 몸을 공격할 때 그걸 방어하는 세포들이에요. 이 세포들의 역할이 어떻게 변하는가 그것을 이제 봤어요. 그 NK세포는 암도 치료하는 그런 아주 면역력 뛰어난 그런 세포입니다. 그래서 산림욕을 했을 때에 어떤 효과가 나타나나 봤어요. 그래서 산림욕 하기 전에 NK세포 활성도가 17% 정도 그런 사람이 산림욕 첫째 날 봤더니 하루 하고 났더니 22%까지 올라갔어요. 둘째 날 갔더니 27%까지 올라갔어요. 거의 2배 가까이 올라간 거예요. 반면 일반 여행을 보낸 사람은 여행하기 전에 21.5%였대요. 여행 가기 전에 그 설레임 있죠. 우리도 소풍 갈 때보다 소풍 가기 전날이 더 설렜잖아요. 그런 설레임 때문에 NK세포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여행 첫날 오히려 19.5%로 떨어졌고 이틀째 갔더니 여전히 떨어져 있는 거예요. 20.8%. 안 올라가는 거예요, 거의. 그런데 이 NK세포 숫자를 산림욕을 했을 때 어느까지 올라가는가 봤더니 이 놀라운 효과가 나타났어요. 39.22%까지 셋째 날이 됐더니.
그러니까 숲속에 3일만 지내도 우리 몸이 자기를 치유하고 방어하는 능력을 극대화시킨다는 거예요. 이건 뭐 우리가 연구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좋아진 세포가 우리의 몸에 어느 정도까지 유지되는가 봤더니 한 달 정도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한 3일만 숲에 들어가도 우리는 훨씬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 실험 결과 연구를 통해서 산림욕이 숲에 들어와서 있는 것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긴장, 불안, 우울감, 낙심, 분노, 적의 피로 이런 것들을 낮추고 활기를 시켜 준다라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이 산림 테라피 기지가 67개가 지금 유지되고 있대요. 거기서 유지하고 나면 사람들이 너무 편해지고 좋아지니까 자주 오는 거예요. 독일은 좀 더 그게 오래전부터 시행이 됐어요. 한 1800년대부터 시작이 됐는데 여기는 여러 그 요법을 가지고 자연치유센터를 운영하는데요. 의료보험에서도 여기를 커버해줘요. 전국적으로 독일은 산림치유센터가 370곳 정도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산림 테라피를 하고 나면 사람들이 좋아지는 거예요. 힘든 일을 하다가 지치면 2년에 한 번 3주간 휴가를 주는데 그런 산림욕장에 가서 치유받도록 그런 프로그램을 공식적으로 정부에서 의료보험으로 해결해주는 치유 프로그램들을 운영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뭐 스위스는 워낙 또 산이 많은 나라니까 예방적으로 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영국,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도 산림 치유 프로그램을 통해서 엄청나게 좋은 효과들을 보는 나라들이랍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 산림 얘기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수요일부터 산림 치유 프로그램을 해요. 딱 3박 4일 하는데 3박 4일 하시고 나면 1년을 행복하게 산다고 우리 낸시 권사님은 산림치유, 숲치유 언제 해요? 그때 맞춰서 한국 올게요. 그리고 지금 3년째 해마다 이 계절이 되면 날짜를 잡아서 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해마다 그 미국에서 여기를 오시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 하시려고. 너무 좋다고. 우리 이정순 권사님도 재작년에 다녀가셨고 올해는 날짜를 못 맞추셔서 내일까지 계시고 이제 돌아가는데, 여기를 찾아주신 이유가 프로그램도 좋지만 환경 자체가 이미 숲속에 있는 그 환경이 너무 행복하게 만들고, 아침에 제가 그 새벽기도 내려오려고 숙소에서 내려오는데 시냇물 흘러가는 소리가 얼마나 그렇게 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지, 여기 사는 것 자체가 우리가 돈 벌고 살고 있구나, 사는 것 자체가 은혜구나, 그런 느낌을 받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물 흘러가는 그 주변에서는 뭐가 발생이 되냐면요, 음이온이 발생이 돼요. 도시보다 많게는 1000배 정도 많은 음이온이 발생이 돼서 우리 몸을 치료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개울가를 살살 걸어다녀 햇볕 쬐을 때 방에만 앉아 계시지 말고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치유할 수 있는 것들을 이 자연 속에다가 어마무시하게 묻어뒀는데 우리는 그걸 안 쓰고 있는 게 우리의 문제지요. 우리 두레 수도원에 있는 우리 어르신들도 좀 그 개울가로 살살 걸어 다니세요. 그 중간까지는 제가 그 작년에 포크레인으로 밀어놔가지고 왜 지팡이 없이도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돼 있어요. 거기만 왔다 갔다 하셔도 좋고, 거기 가셨다가 물가에 내려가서 발 담그고 나오시면요, 엄청난 치유 효과가 일어납니다. 일부러 내려가기 좋게 길도 닦아놨어요. 거기 내려가셔서 발도 담글 수 있는 돌멩이들도 쭉 모아놨고요. 거기도 참 좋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런 결과를 논문을 낸 게 있어요. 우리나라 중년 여성 53명을 3일 동안 강원도 홍천 산골짜기에서 숲힐링 프로그램을 진행했더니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려지는 세로토닌 호르몬이 2배 이상 증진이 되고 비타민 D의 레벨이 올라갔다는 연구 논문이 있어요. 2020년 논문입니다. 그래서 강원도 홍천에서 숲 체험 프로그램을 한 다음에 세로토닌과 비타민 D가 올라갔다. 도시에서 2박 3일 똑같은 프로그램을 했더니 그런 효과가 없었다. 재밌죠? 도시하고 숲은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또 중년 남성 9명을 걷고 앉고 눕고 그 다음에 숨쉬고 4시간 동안 산림에서 프로그램을 했더니 혈압이 떨어지고 코티졸 레벨이 떨어졌답니다. 이 코티졸은 스트레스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스스로도 이거 너무 편한데? 내가 뭐 했다고 이렇게 편해졌지? 본인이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떨어졌다는 연구 논문이 2015년에 이거는 미국에서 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숲 체험을 통해서 혈압이 떨어지고 코티솔이 떨어지는, 산에 들어가는 것 자체만 해도 편안해지고 내 마음이 진정되는 그런 효과가 나타났다라는 연구 결과입니다.
아까 제가도 설명해드렸지만 일본에서 숲치유 프로그램 하고 났더니 NK세포의 수 활성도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됐는가. 참 그 숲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자연 치유 능력이 극대화되는 걸 보게 되는데, 저는 이제 성경적 개념으로, 제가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이 에덴 동산과 연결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원래 사람을 만들 때 어디다 만들어 놨다고요? 에덴 동산에다. 그러니까 도시에 가면 불안정해지고 힘들어지고 스트레스가 일단 들어오는데 숲에 들어가면 뭐예요? 고향이구나. 여기가 고향이구나. 우리가 원래 살았던 곳이구나. 그걸 느끼고 편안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숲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도시는 사단이 만들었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딱 숲에서 3일만 머무르게 되면 면역세포는 한 3배 정도 증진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것만이면 괜찮은데 대만에서는 이런 실험을 했어요. 3일 동안 숲에 머무르게 하고 프로그램을 했더니 창조성 지수가 27% 올라갔대요. 창의력이 뛰어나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학교에 가둬놓고 공부하는 것보다는 뭐예요? 자연 속에 풀어놓는 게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거죠. 환경적 영향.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학교 아이들이 지금 한 100명 가까이 있는데 얘들은 뭐 맨날 숲을 뛰어다니잖아요. 또 운동장에서 학교까지 거리가 멀어서 개울물 건너서 산을 넘어서 이렇게 올라가야 운동장을 가요. 한 10분 정도 뛰어가야 운동장이 있어요. 거기 운동장이 또 산 한가운데 있어서 들소리, 바람소리, 물소리, 또 햇볕 쬐가면서 이렇게 운동하는 곳이 있으니까 그 결과가 아닌가 싶어요. 재작년에 그 세계 창의력 대회에 나서 고등부는 금상을 받고 또 중등부는 동상을 받았던 그 예가 이것 때문이 아닌가 제가 그냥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연구해 본 결과는 없어요. 일단 우리 아이들이 그런 성적을 냈기 때문에 우리 환경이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숲 이왕 우리 마을 안이 얼마나 좋은 숲이 있는지 여러분 모르시죠? 이런 숲은요, 일부러 만들라 그래도 힘들고요, 살라 그래도 힘들어요. 특별히 잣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어서 다른 벌레가 적습니다. 피톤치드가 많이 나와가지고 웬만한 작은 벌레들, 잡균들이 살질 못해요. 그래서 이제 수요일부터 지금 현재 신청한 분이 22분이 신청하셨더라고요. 아직도 몇 분 정도 더 오셔도 되니까 마음에 결단이 되시는 분들은 두레 사무실로 전화하셔서 수요일부터는 시작하는 숲 프로그램에 합류하셔서 마음의 평안함, 행복함, 그리고 주님과 교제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두레 가족들이 함께 예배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죄를 만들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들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사람의 욕심이 도시를 만들었고 사람의 이름을 내려고 바벨탑을 쌓았음을 회개합니다. 성령께서 저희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에덴으로 돌아가는 마음, 그리고 에덴을 찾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온라인교회 성도들을 중보기도를 주님 앞에 아뢰입니다. 일본에서 이민자로 살아가는 김필립 성도 가정 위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이 날마다 더해지길 소망합니다. 미국에 거주하는 파트리시아 귀한 하나님의 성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힘들고 지치고 상할 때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구리에 거주하는 이현식 성도 가정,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성도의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파주에 거주하는 안현숙 성도 가정 위하여 간구합니다. 저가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하늘에 상달되어 하늘에 신령한 것들과 땅에 기름진 것들 넘치게 하시옵소서. 시흥에 거주하는 홍정순 성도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구한 모든 것들이 날마다 생활을 통해 응답됨을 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박창호 성도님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저 가정 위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저 가정을 통해 세상을 향해 펼쳐져 나가게 하시고 하늘에 신령한 것들과 땅에 기름진 것들 넘치는 복된 성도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걸음 되기 원합니다. 저희 안에 행복함, 기쁨, 소망, 생명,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김진홍 목사님께서는 인천의 크리스찬 포럼 말씀 전하러 가셨습니다. 위하여 중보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점심시간은 12시 뒤에 식당에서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지내시다 가시기 바랍니다.